오 대 관점으로 본 창세기 다섯 번째 계시 관점입니다. 창세기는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드러냅니다. 창조주 하나님 내용이 일에서 이 장 내용입니다. 죄를 심판하시는 하나님 내용이 육에서 구 장입니다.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 내용이 십이에서 이십이 장 내용입니다. 섭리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내용이 삼십칠에서 오십 장입니다. 창세기는 곧 하나님의 작정이 역사 속에서 드러난 계시입니다. 결론입니다. 창세기는 단순한 기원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구속사적으로는 죄와 구속의 필요를 드러내고, 하나님 나라 관점에서는 왕 대신 하나님의 통치를 선포하며, 언약 관점에서는 구속사의 틀을 세우고, 적용 관점에서는 믿음과 순종을 교훈하며, 계시 관점에서는 하나님 자신을 드러냅니다. 따라서 창세기는 성경 전체의 문을 여는 책이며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작정 성취와 계시의 현장임을 증언합니다.